염색과 펌으로 모발이 굉장히 상해 있는 상태에서 전문가가 집중해서 정성스럽게 해도 어려운 머리를 그렇게 빗질 하나만으로 매직을 한다는 게 무리가 있었던 거지.
응,
자, 오늘의 이야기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로부터 시작해. 오후 두 시 삼십 분 경기도 하남시 망월동에 있는 한 미용실에서 일어난 일이야. 미용사 신씨는 여느 때와 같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었어.
응,
근데 생각해보면 미용실에서 얼마나 큰 일이 일어나봐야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응. 그치, 무슨 일이 있겠어.
근데 이날 신씨는 평생 동안 잊지 못할 경험을 하게 돼.
응,
갑자기 자동문이 열리고 직장인 여성 장씨가 들어와.
응.
근데 이 여성이 창백한 얼굴을 하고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을 하고 있는 거야.
무슨 일인데?
그렇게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어. 미용사 신씨는 상담을 하기 위해 장씨에게 다가가는데
응. 깜짝이야. <laughs> 어, 깜짝이야.
기겁을 하는 거야.
왜, 뭔데?
장씨의 모발이 오른쪽은 길게 내려와 있는데 왼쪽은 뚝 끊겨서 없는 거야, 모발이.
어,
알고 보니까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왜 요즘에 그거 있잖아.
어. 아, 그 약 나오면서 머리 펴지는 그거?
음, 그렇지. 있기만 하면 매직이 되는 제품을.
그거를 전문가와 상의 없이 사용했구나.
그렇지.
<laughs> 진짜.
안 그래도 염색과 펌으로 모발이 굉장히 상해 있는 상태에서 전문가가 집중해서 정성스럽게 해도 어려운 머리를 그렇게 빗질 하나만으로 매직을 한다는 게 무리가 있었던 거지.
응. 그러네. 어떻게 그런 간단한 제품으로.
사실 이 제품은 간편하게 매직에 가까운 효과를 낸다고 광고를 내놓고 있었어.
응.
하지만 문제점은 이렇게 간편하고 빗질만으로 쉽게 시스테인 결합과 펩타이드 체인을 교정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야.
그치, 쉽지 않겠지?
펩타이드 체인의 시스테인 결합을 끊었다면 열과 로드를 이용해 끊어진 시스테인 결합과 다른 시스테인 결합을 만나게 해준 뒤에 과산화수소나 브롬산 나트륨을 이용해 다시 만난 시스테인 결합을 이황화 결합을 통해서 굳혀줘야 돼.
응,
더 위험한 건 시스테인 결합을 끊기 위해서는 환원제가 모발 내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알칼리제를 첨가하는데 모발의 피에이치가 알칼리에 가까워질수록 모발이 팽윤되면서 모발을 감싸고 있는 큐티클이 열려.
응, 응,
그 후에 산화작용, 즉 중화를 하거나 산성 제품을 이용해서 모발의 최적의 피에이치인 등전점을 맞춰서 모발의 안정화를 시켜주지 않고 샴푸 같은 계면 활성제가 주를 이루는 제품을 사용하게 된다면,
응. 그러면은 모발 내 단백질이 다 쏟아져 나오는
그렇지, 모발에 꼭 필요한 단백질들이 상상도 할 수 없이 많이 열린 큐티클 사이로 쏟아져 나오게 되겠지.
어,
그래서 결국 장씨는 끊어진 모발을 맞춰서 다른 쪽 모발을 자를 수밖에 없었어.
응. 어, 어떡해. 너무 속상했겠다.
편하고 간편한 건 좋지. 하지만 미용사들이 몇 년 동안 공부하고 연습하고 그걸 토대로 세네 시간씩 집중해서 시술을 한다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야.
응. 와, 나 지금 완전 소름 돋았잖아.
좋아. 이제 다음에는 또 다른 머리에 머리를 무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할게. 안녕. 펩타이드 체인의 결합을 끊었다면 어쩔 건데? 모발의 피에이치가 알칼리에 가까워지면 씨발. 빗기만 하면 매직이 되는 제품을.
그거를 전문가와 상의 없이 사용했구나.
그렇지.
<laughs> 진짜. 여기까지가 연기야.
아니 그거 그것도 연기야?
<laughs>